자, 다시 건깨에다가 건깨를 올렸어요. 그래서 이것은 양으로만 이루어졌다. 양으로만 이루어졌으니까 우리 손바닥에서 12지에서 양의 첫수부터 올라간다. 그래서 자인진 오신술 그랬단 말이에요. 이제 정신 바짝 차려보게. 이것은 그래서 성격은 금의 성격이요. 금의 성격. 수는 뭐예요? 자는 뭐예요? 자수잖아요.
예, 수죠.
인은 목, 진은
토,
토, 오는 화, 신은 금, 술은 토. 좋았어. 그러면은 이 금의 입장에서 봤을 때, 술을 금생수 하잖아요. 금생수 하니까 내가 가서 도와주는 것은 자식이잖아요. 금생수. 그래서 이것은 자녀에 해당된다. 이는 뭐예요? 이는 목이잖아요. 목이면은 내가 가서 치잖아요.
치죠. 금금.
예. 그러면 이것은 부인이잖아요. 부인, 재물. 토는 뭐예요? 나를 도와줘요? 내가 쳐요? 토가 금을 도와주냐? 금이 토를 도와주냐?
토가 도와.
예, 토생금 하잖아요. 토생금이니까 이것은 엄마에 해당된다. 맞죠? 예, 엄마. 그 다음에 화는 뭐예요?
화극금이니까
화극금이니까 이것은 관에 해당돼요. 관. 관이고 법이고. 그렇죠? 법으로 나를 다스리니까. 예. 금하고 금하고 만나는 건 뭐예요?
금은 뭐,
예, 형제잖아요. 이 토가 토생금 하니까 엄마에 해당되고, 엄마. 그러면은 이 금을 치는 것은 아까 뭐였었어요? 오였잖아요. 오. 그래서 이렇게 건괘에서는 오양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건괘에서는 오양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술건해가 건괘에 해당되잖아요. 술건해가 건괘에 해당됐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용상팔살에 오자를 넣어놨어요. 이렇게 나온 이야기예요. 지금 설명드린 이 점단은 주역점이라고 그래요. 주역점. 주역점으로 해결하지 않으면은 오향을 하면 안 된다는 말이 안 나와요. 건은 금이니까, 건은 금이니까 금하고 싸우는 건 화잖아요. 그래서 화향을 하면 안 된다라고 논리로 오향을 설명하는 분도 있는데, 그러면 화향이라고 하면은 사향도 있고 손사 그 사 뱀사자 사향도 있고 마로자 오향도 있고 병자 그 천간병자 있잖아요. 병향도 있고 정향도 있는데 왜 오향만 하지 말으라 했냐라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어요. 다른 학문으로서는 이 말이 안 나온다. 주역 점단으로만 나온다. 그래서 이게 이제 육효라고 그래요. 육효점에서만 나온다.